그게 어디 있나 모르겠네. 하여튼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을 거예요. 음양을 얘기하면서 음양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하나의 태극 안에 있다. 태극. 그래서 양과 음이 하나라고 하는 것. 그래서 하루를 얘기할 때 밤이 있고 낮이 있다고 하는 거죠. 밤이 있고 낮이 있는데 밤과 낮을 따로따로 하면 안 되고, 이 하루라고 하는 걸 갖고서 그 안에서 음양이 하나로 결합되어 있는 것이지 음 따로 밤 따로 양 따로 이렇게 있는 게 아니다. 이것이 포태법으로 오면은 포태법도 자, 이 12, 12달에 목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를 해요. 12달에 사방에 사시사철에 목이 존재를 하는데 여기에 갑이라고 하는 목과 을이라고 하는 목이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고 이 전체가 하나다, 같은 거다. 그러나 목이라고 하는 것이 이 12달에 존재를 하는데 갑과 을로서 존재한다는 거고 따로따로 존재하는 게 아니다 이거예요. 그래서 기로 얘기할 때, 기로 얘기하는 건데 목이 여기서 생을 해요. 생을 하는데 기가 생을 하는 거예요. 생기. 그래서 존재하는 모습이 뭘로 존재하는 거예요? 여기서 쭉 해가지고 여기까지 뭐로 존재해? 이것이 갑이라고 하는 기로 존재하는 거예요. 이것이 생기요. 목은 생기라는 거, 생기. 화는 생기가 아니에요. 화를 얘기할 때 생기라고 하면 안 돼. 그 화는 뭐라고 해야 되겠어요? 장기요. 펼칠 장자요. <laughs> 금은 사기요, 사기. 네. 천간이라 생기가 아니에요. 금을 얘기할 때는 여기서 사기가 생을 해. 그래서 사기가 쭉 해가지고 어디까지? 자까지. 사기가 존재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갑이라는 생기가 해에서 생, 욕, 대, 관왕, 세병, 사. 그래서 죽어요. 죽는데 여기 사를 하는 건데 갑이라고 하는 것이 사를 해서 묘, 절, 태, 양을 쭉 해요. 이 절태양을 쭉 하는데 이건 뭘 하는 거냐면 생기가 그렇게 한다는 뜻이야. 생기가. 이 생기가 여기서 생을 해서 쭉 해서 사하고 묘, 절, 태, 양 하는데 요 사부터 요 생기까지 요 사이에는 존재하는 모습이 을이라고 하는 모습으로 존재한다 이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로 존재해요? 갑이라고 하는 모습으로 존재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 전체가 하나의 커다란 목이에요. 목. 목이 갑이라는 양목과 음이라는 음목으로서 12마디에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돌리는 거 있죠. 돌리는 거는 목기로 돌리는 거야. 목기로 돌리는데 요 안에서 갑과 을이 존재한다. 그래서 갑은 어디가 왕성해요? 갑은 인묘에서 왕성한 거예요. 인묘에서. 을은 유술에서 왕성한 거예요. 유술에서. 그래서 갑과 을로 이렇게 전체를 목이라고 하는 하나로 봐야 된다. 그래서 음양이 태극이라고 하는 하나의 태극체를 이루고 있는 거예요. 갑과 을이 목이라고 하는 하나의 큰 태극체를 이루고 있는 거예요. 그 태극체가 12지지에 어떻게 분포되어 있느냐는 걸 보는 거지. 이게 포태법이에요. 그래서 갑목 돌리고 또 음목 따로 돌리고 이런 건 없어요. 갑목 돌리고 음목 돌리고 있는 게 아니고 목을 돌리는 거예요. 목이 순행을 하는 건데 갑목과 을목으로서 나타날 뿐이에요.
이 을목 같은 경우는 외워야 되겠네요, 그냥. 저거는.
이제 이게 목국이 갑부터 이렇게 생명 쭉 하잖아요. 이게 생기가, 기가 이렇게 나타나가지고 사묘절태양 했잖아요. 그러면은 요 5부터 가지고 뭐 여섯 전 그 을목으로 존재하는데 굳이 뭐 외울 거 없어요. 을은 그냥 오와 술과 요 유만 기억하시면 돼요.
을이라고 하는 건 생욕태 관왕 이런 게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별도로 갑이 있는 것도 아니야. 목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응? 이걸 따로따로 생각하면 안 돼. 하나야 하나. 목 하나. 구분해가지고 문제가 되는 거예요. 구분할 필요가 없어요. 무엇으로 존재하는 것만 보는 거예요.
저도 생으로 따지면 생하고 록하고 왕이네요. 유수지.
요걸 그냥, 그러니까 존재라고 하는 걸로 하는 거예요.
네, 존재로 따지지 말고.
존재. 예. 예. 그래서 뭐, 이 생이네, 왕이네, 이거 없어요. 존재한다. 존재하냐, 안 하냐. 전체라는 목이 어디에 존재하느냐. 이쪽에 있을 때는 을로 존재하고 이쪽에 있을 때는 갑으로 존재한다 뿐이지, 생왕욕 뭐 이런 그렇게 중요치 않아요. 그래서 갑이라고 하는 게 여기서 생을 했잖아요.